제 얼굴이 크게 그리고 중심이 되도록 부탁드립니다. 어, 부담스러운데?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치즈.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얼굴을 보는 것은 부끄럽군요. 오케이, 오케이. 거울 보셨네요. 오케이. 어머, 당신은 오기단의 헌터? 이번엔 세리에나의 식당을 맡게 되었어. 이 할머니 얼굴을 잘 기억해줘. 따뜻한 음식을 언제든 준비해 놓을게. 조사가기 전에 꼭 먹어. <laughs> 반말하네. 와, 눌렀는데, 아우. 왜, 뭐 있어? 왜, 뭐 있냐? 바빠서? 왜? 버프바르포 형님 나오셨네. 야, 근데 나는 너 안 건드렸네. 너 화났니? 눈 굴려요. 눈 굴려요. 다리에 이렇게 상처 내고. 오, 뭐야, 눈사태 뭐야? 오, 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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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지렸다. 설치를 늦게 시작하셨나? 착, 차, 차. 그 서버를 바꿔. 벽공 키가 뭐야? 벽공 키를 몰라요.
A few moments later.
오, 벽공이다. 오케이. 어떻게 하냐면서 바로 해버리는 거 실화야? 자, 자.
一刀流居合獅子孫孫。
오, 뭐야? 방금 반격기 쓴 거 같은데? 방금 반격기 쓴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쏴! 쏠 슬링어가 없네. <laughs> 쏠 슬링어가 없어. 어? 좋았어요. 어때, 좀 포세이큰은 좀 할만하십니까? 어, 엔딩은 보셨나? 응. 야, 토비 카가치 너 뭐니? 오, 얘 좀 살벌하던데? 요거 봐, 요거 봐, 요거 봐. 어. 오? 야, 너는 좀 아니지 않냐? 갑자기? 아우, 씨, 안됐다. 간다! 가파! 뚝배기! 오케이, 좋아요. 자는 거니? 건방진 녀석아? 건방진 녀석아? 어, 프레임 해피. 아유, 나 얘 잡는데도 되게 오래 걸렸어. 좋았어요.
彼らが騒ぎ始めたのってエイギアの違反と同じ。
뭐야, 어디로 날아갔어? 아, 잘못 날렸어. 뭐야, 너 왜 쓰러졌냐? 타다다닥. 오, 대신에 경직이 잘 되네, 이 친구는. 오, 대신에 경직이 잘 돼요, 이 친구.
못 맞췄지로. 안으로 즐겨요. 못 맞췄지로.
와.
一刀流居合。
와, 알 못 눌렀어.
뭐이? 야, 이거 왜 갖다 들이박았어? 아! 나이스. 일단 깨고. 어,
カステラに帰還します。次の調査も頑張りましょう。
좀 빡세긴 빡센데? 아, 그렇게 막 마냥 쉽진 않네요, 확실히. 좋았어요. 와, 야, 볼보로스야. 오, 아닌데? 떨어져. 오케이. 갑자기 어떻게 자는 거지? 갑자기 어떻게 자는 거죠? 갑자기 얘 왜 자? 나니? 아유, 진짜 큰일 났다. 죽겠는데, 이거.
No, God!
갑자기, 갑자기 기절이라고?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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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진짜. 아오, 진짜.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一刀流居合。子子孫孫。
오케이, 카운터 찔렀다.
一刀流居合。子子孫孫。
얘가 뭔가 카운터 때리기 쉽다. 쏴! 벽에다! 와코! 벽공킬.
これで任務は完了よ。
와, 개무서워 진짜. 우와, 오케이. 우와, 야, 뭐야. 실화냐? 와, 나 이거 죽었다. 안돼. 아, 씨. 우와, 아. 아, 딱 잡고 깔끔하게 자자. 아니. 하, 벨리오로스 진짜, 이 새끼 진짜.